괜찮지.
오후 3시면 신시고, 오후 7시 노을 질 때가 유시.
신시? 어. 유시?
어, 그 다음에 완전, 완전 어두울 때는 해시.
이름 예쁘다. 어. 어.
21시에서 23시까지.
저거 얘 18번에는 욕 같네. <laughs> 18번에는 유시로 하면 될 것 같고 잭을 그 남색은 해시하면 될 것 같고 미시 신 미시 할까?
미시.
미시?
음,
어 미시 하면 될 것 같다.
미시 좋아해.
미시 미시 유시 해시?
미시 신시
미유해 미유해?
미, 미유해.
미우 미우해.
표현할 수는 없네.
어 나 그거 방금 또 생각났는데 도시 이름으로 해도 될 것 같아. 서울 안에 도시 예를 들어서 이거 이태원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음.
어 아까 신시 나와가지고 갑자기 생각났는데 뭐 신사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예쁠 것 같지 않냐?
이쪽은 신사, 그래도 충무로, 합정.
합정 뭐 이런 거 많- 많잖아.
맛, 맛집 동네 다 생각해보면 나오지 않을까. 선릉. <laughs> 아, 어머. Hey, come on.
Come on.
아니, 난 나만의 길을 갈 거야. 이 자식이거든?
지금 come on 안 하겠다고 네 그 말한 거지.
어, 내 맘대로 할 거야. 9.5에서 11.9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까지 들어가더라고, 11이.
응. 음.
음, R&B의 교과서 같은 노래죠. 스티비 원더의 R&B야.
음.
이거나 듣자.
뭐. 어, 전에 그거 아니야?
빵댕이 흔드는 노래.
이거, 이거?
이거 시작된다.
아, 동아 준비해!
안 돼.
동아 준비해! 빨리!
민망해.
자, 일어나!
안 해. 안 해요.
이게 고급진 봉제를 하려면 들어가면 자리가 이만큼 남아.
음,
반 정도? 네. 마우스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괜찮다. 근데 좀 뭔가 허전하지 않아?
음, 음. 만약에 더 한다면 끌 끝, 끈 끝에 뭐 그거 옷 같은 거 구슬이나 그런 거 넣어서 장식하던지 약간 그런 포인트 주거나?
응, 응, 응. 아, 그래서 내가 그거를 보고 왔는데, 그, 이런 구멍이 들어가는 구슬이 없더라고.
음, 네. 어, 네. 음,
실이 들어가는 구슬은 있는데, 그런, 이런 가죽끈이 들어갈 만한 구슬은 못 찾았어. 안 돼.
근데 저는 그 복주머니 밑단이
음,
응,
그 뭐지? 동그란 거 아니고 약간 사, 이렇게 좀 각진 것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응, 응. 그러면 파우치가 되고, 동그래지면 복주머니가 돼. 그거는 우리가 선택해야 돼.
음. 저는 우리가 원래 복주머니를 하자 했으니까 그걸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각지면은 원단을 살리기는 힘들 것 같은데 양단도 아니고 각져버리면 진짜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응, 응, 응. 맞아, 맞아.
그래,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입어야 안 각지면은 여기에 저게 들어간다 생각하면 나는 안 살 것 같아 양단을.
음. 아니, 실물을 안 봤는데도 사- 이렇게 봐도 예뻐요, 언니.
어, 완 에어팟이랑 저 핸드크림 넣었는데 완전 넉넉.
응. 귀엽다.
응, 완전 넉넉.
완전 귀여워요.
아, 이거 진짜 <laughs> 귀여워. 이거, 아, 이게 두 개 들어가서 이게 엉덩이가 펄럭해지니까 진짜 귀엽다.
그러네. 똥똥해지니까.
그냥 가서 봐야 돼. 진짜 이뻐. 다 가져가야지.
오케이, 들고 와요.
좋아, 좋아. 네.